안녕하십니까. 드디어 한말 호남의병 열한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느끼셨는지 두 선생님의 의견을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먼저 강쌤.
네, 나라와 민족을 구하고자 목숨을 걸었던 한말 의병들의 이야기를 통해 이분들의 희생으로 지금 우리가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독립을 위해 온몸을 바쳤던 이들의 공로가 제대로 인정받고 존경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름쌤.
네. 한말 호남 의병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하다 보니 그동안 의병에 대해 잘 알려지지 않은 또는 잘못 알려진 이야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의병에 대한 학계의 연구가 더욱 활발해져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한말 호남 의병에 대해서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분의 의견을 들어봤는데요. 저도 한, 그 한 가지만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김태훈 의병장이 동생한테 썼던 편지 글 중에 전쟁은 죽으려는 것, 웃음을 머금고 지하에 가는 것이 옳으리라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과 함께 또 하나는 양평 의병 기억나신가요? 맥킨지가 대, 어, 의병들과 대화했던 내용인데 일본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길 수 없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좋습니다. 일본의 노예로 사느니 자유민으로 죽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항상 계속 가슴속에 맴도네요. 음, 아직도 우리가 이야기 못한 의병들이 워낙 많죠. 그 가운데 간단하게 한 분씩만 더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요? 먼저 강쌤.
저는 먼저 가장 늦게 체포된 순천의 강진훈 의병장을 소개합니다. 강진훈은 고종이 강제 퇴위하고 군대가 해산하자 의병을 일으켰는데요. 순천과 곡성을 중심으로 활동하다가 남한 폭도 대토벌작전 직전에 해산해서 체포를 면합니다. 작전 종료 후에 순천에 은신하며 십여 년 동안 비밀 결사 활동을 전개하다가요. 천구백이십일 년 팔월 체포되자 비밀을 지키기 위해 혀를 깨물고 옥중에서 자결하게 됩니다.
저는 대한제국 군대 참령 출신 황준성 의병장을 소개합니다. 전북 진안 출신으로 대한제국 군대의 참령, 즉 대대장에 오릅니다.
군대 해산에 반대하다가 내란죄의 명목으로 유배형 십 년형을 받고 전남 완도로 유배 옵니다. 유배 생활 중 의병을 일으켜 활동하다가 해남 대흥사 심저감 전투에서 패배하고 의병을 해산하지만 일본군은 황준성의 소재를 파악하기 위해 포로로 잡힌 의병들에게 혹독한 고문을 가합니다. 황준성은 부하들에게 고통을 줄 수 없다고 결심하고 자진하여 체포되어 순국합니다.
음, 두 분의 이제 이, 이야기를 들었는데 저도 한 분을 소개하면 광양 출신의 의병장 황병학 의병장을 소개합니다. 망덕포구 다 아시죠? 윤동주의 시집이 보관되었던 정병욱 가옥이 있었던 장소, 그 망덕포구가 바로 황병학 의병장의 대표적인 전투, 전투지입니다. 그곳에서 승리한 그 황병학 의병장은 만주로 건너가서 만주에서 항일 독립투쟁을 전개하다가 천구백이십삼 년에 임시정부의 밀명을 받고 군자금을 모집하기 위해서 국내로 돌아옵니다. 그러다가 일본군한테 체포되어서 평양형무소에서 사 년간의 옥고를 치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군자금을 모집하고 모집해서 중국으로 넘어가려다가 고문 후유증으로 순국하고 맙니다. 그분의 아들은 또한 육이오 전쟁 때 학도병으로 출전했었고요. 그분의 손자인 황호걸은 오일팔 때 주남마을 학살 사건 아시죠? 오일팔 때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니까 관을 구하기 위해서 화순으로 넘어가다가 주남마을에서 총격으로 사망합니다. 그분의 묘는 바로 오일팔의 시민군 대변인이었던 윤상훈 대변인 있죠. 그분의 묘역 바로 옆에 모셔져 있습니다. 이제는 남한폭도 대토벌 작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제가 천구백구 년부터 구 년 구월 일일부터 시월 십일까지 사십 일간을 계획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요. 실제로는 호남의병 토벌작전이죠. 이제부터는 그 호남의병 의병 토벌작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호남의병이 얼마나 대단했길래 일본은 호남의병을 토벌하는 작전을 전개했을까요?
호남 의병의 활동이 대단했죠. 천구백팔 년도에 전라남북도 의병들의 교전 횟수는 전국 의병 교전 횟수의 이십오 퍼센트, 교전 의병 수의 이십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천구백구 년에 가면 교전 횟수의 사십칠 점 이 퍼센트와 전국 의병 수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돼요. 특히 천구백구 년에 전남의 의병 수가 전국의 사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어, 의병수가 육십 퍼센트니 사십오 퍼센트니 하니까 감이 안 오잖아요. 그 당시 의병들의 숫자를 한번 보면은 전국 의병 숫자가 약 삼만 팔천 명이 넘습니다.
그 중에 육십 퍼센트면 약 이만 삼천 명 정도가 우리 지역에서 일어났다는 것이고, 광주 전남만 해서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점 오 퍼센트라고 하니까 그 숫자만 따져봐도 만 칠천여 명이 넘을 겁니다. 그게 어마어마한 숫자가 되다 보니까 일본의 눈에 가시 같은 존재가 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일본이 남한 폭도 대토벌 작전, 즉 호남의병 초토화 작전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 규모로 진행됐을까요?
작전은 전남을 완전히 포위하여 토끼몰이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방법으로 전남 전체와 전북 일부, 경남 하동 일부가 포함되었는데요. 병력은 임시 한국 파견대 이 개 연대 이천이백육십 명 정도가 투입됩니다. 여기에 헌병대, 경찰서, 해군 등이 공동전선을 폅니다. 일일 평균 진군 속도 사 킬로미터로 제한, 촌락마다 이 회 이상, 또한 체포된 의병을 밀정으로 이용하여 의병들을 색출합니다.
음, 매천 황현은 이 남한 대토벌 작전, 남한 폭도 대토벌 작전에 대해서 글을 남기죠. 그 글의 내용을 강쌤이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일본군이 길을 나누어 호남 의병을 수색하니 위로는 진산, 금산, 김제, 만경으로부터 동으로 진주, 하동, 남은 목포로부터 사방을 포위한 것이 그물을 펼쳐놓은 것 같았다. 순찰병을 파견하여 촌락을 수색하니 집집마다 모조리 조사하여 조금만 의심해도 문득 죽이니 이에 행인들은 자연적으로 끊어지고 이웃 마을과 왕래하지 못하니 의병들은 셋, 다섯 도망하여 사방에 흩어지며 숨을 곳이 없게 되었다. 강한 자는 적진에 돌진하여 싸우다 죽었고 약한 자는 꾸물거리다가 칼을 받았으며 점차 쫓겨 강진, 해남 땅에 이르러 갈 곳이 다하니 죽는 자가 무려 수천 명이나 되었다.
이 작전으로 인해 전사한 의병장의 수가 약 사백이십 명, 그러니까 체포되고 자수한 의병 수가 삼천백여 명이 넘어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거기에 주민과 재산 피해, 가옥 피해도 엄청났고요. 그래서 일본 스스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대토벌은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엄청난 쾌거로서 그 규모가 마치 대전쟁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일본은 남한 폭도 대토벌 작전 기념 사진첩까지 제공을, 어, 제작을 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호남, 호남의병 열여섯 분 사진 있죠. 그 사진도 바로 이 사진첩에가 나오는 것입니다.
강쌤, 이뿐만이 아니죠?
네, 일본은 작전을 종료한 후 체포 또는 자수한 의병과 전라도 지역에 대한 후속 조치를 단행하는데요. 해남, 강진, 장흥, 보성, 벌교, 순천, 광양, 하동을 잇는 총 연장 삼백오십 리, 즉 백사십 킬로미터의 도로 개수 공사를 실시합니다. 이른바 폭도도로라고 일컬어지는 도로입니다. 의병을 동원함으로써 의병의 재봉기를 막고 경제적 침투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작전으로 광주 전남 의병뿐만 아니라 전국의 의병도 소강 상태로 접어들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소위 남한 폭도 대토벌 작전, 정확하게 말하면 광주 전남 의병 대학살 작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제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함평에서 의병을 일으킨 심남일은 아침에 적을 치고 저녁에 조국의 산에 묻히는 것을 의병이라고 하였습니다. 승패는 처음부터 불보듯 뻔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처음부터 끝까지 당당하였습니다. 이것이 우발적이거나 일시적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깊은 뿌리를 가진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일찍부터 충절과 의리를 소중하게 지켜온 호남인들은 임진왜란 때에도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에는 반봉건, 반외세의 동학농민전쟁을 이끌었습니다. 새 세상을 만들어 보겠다는 동학혁명이 일본의 신무기 때문에 좌절된 뒤로도 날로 더해가는 일제 침략자를 물리치기 위해 한말 의병운동의 선두가 되고 중심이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호남 의병의 항일투쟁은 일제의 한반도 식민지화를 지연시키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일제는 천구백구 년 후반 조선을 식민지화하려 했으나 호남의 의병투쟁이 장기화됨으로써 천구백십 년 팔월에 가서야 그 뜻을 이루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이후 호남의병은 비-, 국내 비밀결사인 독립의군부, 대한광복회, 임자밀맹단 등을 주도하면서 항일투쟁에 적극적으로 나섰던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교과서에는 호남의병들이 어느 정도 수록되어 있는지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시간에도 잠깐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정계 의병으로는 유인석과 기우만, 이소응이 대표적으로 나오고요. 중기 의병으로는 최익현, 신돌석, 민종식이 많이 나옵니다. 후기 의병으로는 허위, 이강년, 이인영 등이 나옵니다.
보름쌤, 호남의병은 도대체 어느 정도 나오던가요? 교과서에?
호남의병은 주로 후기 의병으로 많이 나오는데요. 나주와 영광에서 활약했던 전해산, 함평의 심남일, 보성의 안규홍 의병장이 주로 나옵니다. 고광순 의병장이 조금 나오고 호남 창의 회맹소 대장 기사면 의병장은 딱 한 군데 교과서에서만 나오더라고요.
일본이 전남 폭도사를 편찬하는데요. 어, 그 내용을 보면 천구백육 년부터 칠 년 사이에는 최익현, 고광순, 기사면 의병장을 가장 대표적인 의병장으로 꼽고 천구백팔 년도에는 김태원, 김율 형제 의병장을, 그리고 천구백구 년도에는 전해산, 심남일, 안규홍 의병장을 대표적인 의병장으로 꼽습니다. 그 가운데 호남의병의 맹주 기사면 의병장은 보름쌤이 이야기했다시피 딱 한 번 교과서에 나오잖아요. 그리고 김태원, 김율 의병장은 아직까지 어느 교과서에서도 단 한 번 적이 실린 적이 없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한말 호남 의병뿐만 아니라 독립군들이 꿈꾸었던 나라는 지금처럼 우리가 분단되어 있는 이 나라가 아닐 것입니다. 그분들이 꿈꾸었던 나라는 온 결의에 온 민족이 손을 잡고 이루어가는 통일된 조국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호남 의병을 공부하면서 이야기하면서 계속 마음속에 남은 것, 그것은 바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온 결의가 하나의 손을 잡고 나갈 수 있느냐, 이 생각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이 꿈꾸었던 나라, 통일된 조국을 위해 매진하는 것, 앞으로 우리가 해가야 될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진정한 광복은 바로 통일입니다. 열한 번에 걸친 호남의병에 대한 이야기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